자, arrange입니다. arrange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거는 뭐냐면은 flight를 갖고 오는데 month, 달을 기준으로 해서 뭐예요? 정렬을 해라. 이렇게 해주면은 달을 기준으로 정렬하는데 어떻게 돼요? 달 먼저 해주고 1월, 2월, 3월로 정렬이 되겠죠? 그 다음에 day 정렬인데 day는 어떻게 돼요? Descending으로 해놨죠? 그럼 어떻게 돼요? Descending은 반대겠죠. 1월 달에 31일 이렇게 descending 된 것서 쭉 나온 겁니다. 되셨죠? Ascending 원래 아무것도 안 하면 ascending입니다. Ascending은 원래대로 낮은 것부터 순서대로. 자, 그러면 얘는 뭐냐면은 arrange 해주고 뭐냐면은 department delay 그거만, 그러니까 출발이 늦은 거겠죠? 그거만 한번 뿌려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아, 뒤에 여기 지금 안 보이네요. 뒤쪽에 있는데, 그죠? 이렇게 해서 여기가 낮은 것부터, 아니, 그러니까 우선순위가 높은 것부터 보여주는 거죠. 요거는 많이 활용이 됩니다. Descending, ascending 해서 arrange 해가지고 우리가 결과 나오면 이 결과를 결과표에 대해서 뭐가 낮은 순서로 높은 순서로 이렇게 뽑아서 쓸 때가 있어요. 나중에 우리가 정확도 같은 경우에 할 때 정확도가 제일 우리가 튜닝한다 그랬잖아요. 그럼 여러 가지 파라미터를 지정해서 튜닝을 막 한 다음에 그 중에 제일 정확도가 높은 거를 우선순위로 잡아야 되겠죠. 그럴 경우에 이런 걸 많이 씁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select입니다. Select는 여러 개 변수 중에 얘 세 가지만 갖고 와라 이겁니다. 19개, 아까 전에 우리가 19개였나요? 19개였죠? 19개 중에서 3개만 변수만 갖고 와라. 이렇게 되는 게 요겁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순서적으로 있어요. 그러면 일일이 다 써주는 게 아니고, 제일 간단한 방법은 모든 변수를 다 컴마 컴마로 나열해 주는 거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 많이 쓰는 게 콜론입니다. 콜론은 이거예요. 땡땡. 땡 쉼표가 아니고 땡땡입니다. 이렇게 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똑같죠? 그러면은 요 말하고 여기 있는 내용이 요거랑 같은 내용입니다. 왜냐면 요 세 개가 연달아 있기 때문에 얘는 처음부터 끝까지 요런 개념입니다. 콜론의 의미는 처음부터 끝까지 순차적으로 거기 있는 걸 다 갖고 와라 이런 말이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뭘까요? 마이너스가 앞에 붙었어요. 어떻게 돼요? 얘는 다 빼줘라 이 얘기입니다. 걔 세 개를 뺀 나머지 갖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음 주에 할 때도 변수를 갖고 와서 필요한 변수 select 해 갖고 오고 그 다음에 필요 없는 변수들은 잘라내고, 왜냐면 분석에 필요 없는 변수들을 잘라내야 되거든요. 빼고 요걸 많이 쓸 거예요. 다음 주부터 많이 쓸 겁니다. 지금 요게 지금 하는 게 전처리 작업할 때 가장 많이 쓰는 변수 5개를 제가 뽑은 거예요. 그래서 요거 많이 씁니다. 그래서 요거 많이 우리가 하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보면 뭐냐면은 select인데 이거래요. 여러 개 변수 중에 얘를 앞에를 두 개를 뽑아 갖고 오고 싶어요. 그러면 얘 뽑아 갖고 오고 얘 뽑아 갖고 오고 그 다음에는 또 다 나열하기가 힘들겠죠. 얘는 순서 조정할 때 얘를 제일 첫 번째 변수, 두 번째 변수, 그 다음에 나머지는 그 뒤에 전체. 이해되셨죠? 무슨 말인지? 자, 얘는 얘가 첫 번째 변수고요. 얘가 두 번째 변수고요. 그 다음에는 이 두 가지를 뺀 나머지 변수들은 순서대로 그냥 쭉 나열 다시 처음부터. 그러니까 순서 맞춰줄 때 많이 쓰이겠죠. 그죠? 그래서 요 select는 많이 쓰입니다, 여러분들. 우리 실제로 다음 주부터 분석할 때 많이 쓰이니까 이거 잘 알아두셔야 돼요. 필요한 변수만 갖고 오기, 연속으로 갖고 오기, 없는 변수 제거해주기, 순서 조정하기. 이해되셨죠? 이렇게 해서 쓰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또 한 가지가 여기 있어요. 아이고. 또 한 가지가 뭐냐면 mutate인데 이 mutate는 뭐냐면 새로운 변수를 생성해 주는 겁니다. 새로운 변수는 어떻게 생성해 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뭐냐면은 기존 변수를 바꿔줄 때 쓰입니다. 또 하나는 새로운 변수를 생성해 줄 때도 쓰이고요. 자, 설명을 한번 더 드리면 이런 게 있을 겁니다. mutate는 변수를 생성해 주는데 우리가 아까 전에 본 것처럼 t그룹이라는 변수가 이미 있어요. 여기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주냐면은 t그룹을 팩터로 만들어 주는데 이렇게 처리해서 다시 얘로 집어넣어라. 자, 변수 생성에 두 가지가 있는데 새로운 변수를 생성해 줄 때 기존 변수를 똑같이 쓰면 어떻게 되냐면 업데이트가 돼요. 아니면은 새로운 변수 만들어 주고 싶을 때는 새로운 변수명을 만들어 줘도 되고 두 가지 방법에 다 쓰인다는 겁니다. mutate라는 거는 원래는 새로운 변수를 만들어 주는 건데 기존 변수를 값을 업데이트 해줄 때와 그 다음에 새로운 변수를 만들어서 거기다 어떤 작업을 해줄 때 두 가지 용도로 다 쓰이는 겁니다. 원래는 새로운 변수 만들어 주는 건데 우리가 두 개 다 쓰여요. 우리가 봤던 것처럼 기존 변수를 이렇게 해주면 기존 변수명을 같이 넣어주면 똑같은 변수명으로 넣어주면 기존 변수를 없애주고 새로운 변수, 새로운 값으로 그 변수의 새로운 값들을 다시 다 바꿔주는 개념이고요. 자, 그럼 기본적으로 mutate가 어떻게 하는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한 변수들을 이렇게 갖고 오는데, 자, 이 필요한 변수들에서 얘는 뭐냐면은 2열 요걸 갖고 오고요. 요 변수, 요 변수, 요 변수, 요 변수 갖고 와라. 첫 번째 스텝. 이게 1번 스텝입니다. 먼저. 변수 다 안 쓸 거고요. 요 변수만 갖고 올게요. 이렇게 하고 두 번째는 그 다음에 gain이라는 변수를 만들어줘라. 새로운 변수를. 어떻게 해주냐면 gain이라는 변수는 department dply에서 arrival delay를 빼주면 되죠. 그럼 뭐냐면은 도착한 거에서 출발 시간을 이제 delay한 시간을 빼주는 개념을 gain으로 해주는 겁니다. 이 delay time 해주는 그 방법이거든요. 이렇게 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뭐냐면 그렇게 해서 나온, 얘는 뭐냐면은 hour는 요 타임을 60으로 나눠줘라. 이제 분으로 바꿔주는 거죠. 뭐 이렇게, 분인데 시간으로 바꿔주는 거죠. 나누기 60 해주니까. 그 다음에 얘는 그 다음에 뭐냐? 얘가 만들어졌으니까 얘하고 얘를 나눠서 다시 요거, 그러니까 요걸 얻고 싶은 거예요. 이럴 때 요렇게 처리해주고 요렇게 처리해주고 요렇게 처리해준다. 그럼 어떻게 나오는지 제가 한번 찍어볼게요. 자, 요렇게 나오는 겁니다. 보시면은, 아이고, 뒤에 잘렸는데. 자, 앞에는 쭉 나와 있고요. 여기가 만들어진 거예요. 요게 새로운 변수로 만들어진 거고요. 요게 새로운 변수로 만들어지고, 만들어진 거, 만들어진 거를 얘가 그 다음에 여기분에 요거 해서 만들어준 거예요. 자, 됐죠? 자, 이렇게 해서 처리해주면 되는데, 요 mutate하고 transmute라는 게 있어요. 얘 차이점은 뭐냐? 얘는 내가 select한 변수를 갖다 하고 뒤에 추가해 주는 겁니다. 얘는 한번 해볼게요. 추가가 아니고요. 새롭게 만들어진 변수만 갖다 놓은 거예요. 자, 이해되셨죠? 요거하고 요거의 차이는 얘는 기존 변수에다가 뒤에 붙여주는 개념이고요. 얘는 기존 변수를 싹 없애주고 요 세 개의 변수만 만들어주는 거예요. 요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필요할 때 나는 요 세 개만 분석에 쓸 거야. 기존 변수 필요 없어. 그러면은 transmute로 써주면 되고, 그렇지 않고 기존 변수에다가 뒤에 붙여서 쓸 거야. 그러면은 mute라는 걸 쓰면 되는데 이 둘 중에 얘를 씁니다. transmute는 거의 안 쓰이고요. 얘를 쓰니까 요거는 그냥 한번 이렇게 설명만 해드린 거예요. 자, 요게 진짜 필요합니다. 근데 초보자들이 많이 헷갈리는 게 있어요. 이렇게 갔는데 만약에 얘가 없어요. 안 갖고 왔어요. 그럼 작동을 할까요? 안 할까요? 원데이터는 있어요. 원데이터는 있는데 우리가 select에서 안 갖고 온 상태에서 얘를 돌리면 에러가 나겠죠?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에러 났죠? 왜냐면은 얘가 아까 전에 지웠던 게 얘가 airtime이라는 게 있는데 얘는 원데이터는 있어요. 원데이터 우리가 갖고 오는 원데이터는 있는데 우리가 뭐라고 했어요? 작업할 때 순서가 중요하다 그랬죠? select 얘가 먼저 작동을 한 겁니다. 얘를 안 갖고 왔는데 밑에서 작업하려고 그러면은 원데이터가 아니고 얘는 얘를 갖고 작업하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얘를 갖고 작업해야 되는데 select 안 해놓고 막 작업해놓고 데이터에 분명히 있는데 왜 안 되지? 이렇게 에러 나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순차적이라는 개념이 중요합니다. 원데이터가 다 필요한 게 아니고요. 내가 필요하면은 이 select를 먼저 썼으면 요 안에 내가 밑에 썼던 쓰려고 하는 변수들이 분명히 이 안에 들어와야지 걔를 갖고 작업하는 개념이지, 그렇지 않고 이렇게 안 돼 있으면 얘가 1순위예요. 이거랑 틀리다는 거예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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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얘기입니다. 프로그램적으로 보면 얘는 지금 원데이터도 안 갖고 왔겠 됐죠? 얘는 뭐냐면은 다 갖고 오면 이럴 때는 없어도 되죠. 원데이터가 있으니까. 근데 얘를 갖고 해주게 되면 이게 위에 있는 변수가 없으면 얘가 작동을 안 합니다. 자, 요 개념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summarize 개념입니다. summarize 개념은 뭐냐면은 여기서 요약돼 있죠? 요약인데 이렇게 돼 있어요. 먼저 한번 제가 찍어 볼게요. 찍어 보면 금방 알 수 있으니까. 자, summarize는 뭐냐면 카운트는 뭐가 있냐면 카운트는 n 해주면 뭐겠어요? 데이터 개수 갖고 와라. 몇 개지? 총 몇 개지? 얘입니다. 그 다음에 dist는 뭐냐면은 distance를 mean, 평균 내라. 자, 뒤에 보면 ra.rm이라고 돼 있어요. 얘는 뭐냐면은 NA가 뭐라 그랬지 아까 전에? 데이터 없는 거. .rm은 뭐냐면은 remove, 뭐예요? 제거해줘라. 제거해 줄까요? true. 제거해줘. 왜냐면 평균할 때 데이터가 없으면 걔도 카운트로 인식해 줍니다. 0으로 인식해 버려요. 그러면 9개인데 NA가 하나 있어요. 그러면 나누기 10을 해버리면 평균에서 데이터 하나가 날아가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평균은 n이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값이 없는 경우는 평균에서 원래 빼버려야 돼요. 그거를 해줄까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그냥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다. 평균 낼 때는 항상 ra. 그러니까 na.rm 그래서 그 무응답치를 빼줘야 됩니다. 이건 기본이에요. 얘도 마찬가지고요. 여기서 이렇게 해주고요. 자, 그러면은 이렇게 안 해주면 뭐냐? group by를 안 해주면 뭐 어떻게 돼요? 얘를 안 해주면 어떻게 되냐면은 33만 개가 다 찍힙니다. <laughs> 그렇게. 근데 33만 개가 아니고 그냥 통으로 찍힙니다. 근데 여기를 보면은 distance를 해주면 이렇게 찍히죠. 얘를 한번 빼보고 찍어볼까요? 자, 얘랑 얘랑 차이점을 알겠죠? 얘는 안 해주면 어떻게 되냐면 그냥 통째로 전체 평균이 나오는 거고요. summarize를 해주고 이렇게 그룹으로 해주면 그룹별 평균하고 데이터 개수가 나옵니다.
근데 summarize는 보통 그룹별 할 때 쓰려고 summarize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summarize는 항상 group by랑 같이 묶여서 나갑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냥 우리가 일반적으로 평균을 이렇게 구할 때는 이거 안 쓰고요. 뭐를 쓰냐면 우리가 다음 주에 하겠지만 그냥 describe라든가 이런 걸 쓰면 그냥 평균하고 이런 건 자동적으로 구해줘요. 복잡하게 이렇게 안 해도 되고. 그런데 여기서 쓸 때는 그룹으로 묶어서 처리해야 될 경우가 많이 발생합니다. 그럴 경우에는 미리 사전에 group by로 해서 해주고요. 언제 또 유용하게 쓰이냐면 나중에 ggplot이라는 걸 이용해서 그래픽 tool을 이용해서 쓸 때 그래픽 처리할 때 이렇게 그룹으로 묶어주면서 그룹 처리해주면은 훨씬 더 잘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룹별로 이렇게 패턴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럴 때 이용하려고 많이 씁니다. 제일 마지막에는 그 다음에 이렇게 group by 해준 다음에 제일 마지막에 ungroup이라고 해주면 그룹이 이제 다시 풀리겠죠. 원상복귀가 되겠죠. 안 그러면 계속 그룹이 묶여서 작업하다가 이제 좀 꼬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룹하면 항상 ungroup이라고 해줘서 그룹을 다시 풀어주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일 마지막에 ungroup이라고 해주면 되겠습니다. 제일 마지막에는 얘를 한번 전체적으로 묶어 놓은 거예요. 되게 복잡하죠? 이게 지금 다 묶여 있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처리해 주면은 우리가 그동안 위에서 했던 것들이 동시에 이렇게 다 작업합니다. 여러분들한테 한번 해보라고 한 거니까 요거는 빼고 우리 왔던 이 위에 있는 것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실습 시간을 드릴 테니까 이렇게 해주실